안녕하세요 여러분, 골든타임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원장님 지난번에는 강냥이들에게 안 좋은 사람 음식 관련해가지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번에는 강냥이들에게 안 좋은 사람 약이 있을까요?
사람 약이요? 몇몇 약들은 강냥이들에게 치명적일 수 있죠.
그렇다면 사람들에게는 괜찮은데 우리 아이들에게 위험한 약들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대표적으로는 아세트아미노펜과 이부프로펜이 있겠네요. 우리 아세트아미노펜 하면은 대부분의 감기약에 섞여 있는 혹은 타이레놀로 유명한 진통소염 해열제가 되겠죠. 근데 이 약들이 사람에게는 정말 정말 안전하고 좋은 약인데 강냥이들에게는 굉장히 위험할 수가 있어요. 구토나 설사와 같은 가벼운 위장관 장애에서부터 적혈구의 손상을 일으키면서 수혈이 필요한 빈혈을 야기를 할 수도 있고요. 심각할 때에는 아주 무시무시한 간부전에 빠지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이부프로펜도 굉장히 많이 사용을 하는 진통, 소염, 해열제가 되겠는데요. 간과 신장에도 영향을 미치기도 하고 심각한 위장관 장애, 즉 토혈, 혈변, 구토, 설사 등의 증상을 나타낼 수가 있겠습니다. 제가 말씀드렸던 증상들은 물론 먹은 지 몇 시간 만에 나타나기도 하지만은 어떤 경우에는 며칠이나 지나서야 증상이 나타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우리 사람이 먹는 정신과 약들 중에서 강냥이들에게 위해를 가하는 약들도 많아요. ADHD에서 복약을 하고 있는 메틸페니데이트 성분, 콘서타, 리탈린 제품명으로 하고 있는 약들이죠. 이런 약들 같은 경우에는 떨림, 발작 증상이 나타나기도 하고요. 순환기계, 호흡기계 등에도 여러 가지 작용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우울증 약으로 렉사프로나 프로작 같은 약을 먹이기도 하는데요. 과도한 진정 혹은 오히려 역으로 흥분 등이 나타나기도 하고요. 기억상실, 그리고 떨림, 혈압 상승 등의 증상을 보일 수도 있겠습니다.
그럼 지금 말씀해주신 약을 아주 조금이라도 먹으면 안 되는 건가요?
엄밀하게 이야기를 하면은 앞서 말씀드린 약들을 일부 수의학에서도 사용을 하기도 해요. 특히 정신과 약들은 좀 많이 쓰는 편일 수 있는데, 그러나 강냥이들에게는 사람에 비해 가지고 훨씬 더 독성이 높다라는 것이기 때문에 훨씬 조심해서 사용을 해야 합니다.
그러면은 말씀해주신 약 제외하고 다른 사람 약들은 괜찮은가요?
되게 유명한 말이지만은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약은 잘못 쓰면 독이 됩니다. 개 중에는 강냥이들이 많이 먹어도 괜찮은 약들도 있기는 해요. 그렇지만은 대부분의 사람용으로 처방되어 있는 약들은 강냥이들에게는 너무나 많은 양이에요. 따라서 사람 약을 먹일 때에는 극도로 조심해가며 처방을 해야 합니다.
그럼 만약에 강냥이들이 이런 사람 약들을 잘못 먹었을 때는 어떻게 해야 되나요?
일단 먹은 약이 무엇인지 그리고 얼마나 먹었는지를 평가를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평가를 한 내용을 반드시 동물병원에게 미리 알리시면서 바로 이동을 하시는 거예요. 그동안에 수의사는 열심히 내용을 찾겠죠. 이 약은 어떠한 독성을 가지고 있고 얼마나 먹었을 때 문제가 되겠구나, 그리고 이 정도 먹었으면 어떠한 자치를 하는 것이 필요하겠구나, 이런 것들을 먼저 고민을 하고 있을 거예요. 굉장히 도움이 될 거예요.
이때 약의 박스와 설명서를 같이 가져다 주시면 제일 도움이 될 거고요. 아니면 적어도 그 사진이라도 찍어서 가지고 오시는 게 좋아요. 간혹 가다가 그 성분명이나 제품명이 혼동이 되는 경우들이 있는데 이렇게 되면은 잘못된 정보로서 진료를 봐야 되는 상황이 오겠죠. 혹시나 아이들이 구토를 한 경우에는 그 구토물을 퍼담아 가지고 오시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때로는 그 토사물에서 약이 일부 발견이 되기도 하거든요. 그러면은 이거는 굳이 구토 처치를 안 해도 되겠습니다. 이거는 굳이 어떠한 약을 안 먹여도 되겠습니다. 이런 판단을 할 수 있으니까 토사물을 챙겨 오시는 게 좋겠습니다.
네, 그럼 그렇게 챙겨가지고 이제 병원에 갔어요. 그러면 어떠한 치료들이 주로 이루어질까요?
가장 먼저 그 위해 물질을 몸에서 최대한 제거하려고 노력을 해야 되겠죠. 구토를 유도를 하고 활성탄을 먹이는 거예요. 물론 이러한 처치를 한다라고 해가지고 독성 물질을 100% 제거를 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도 최대한 제거를 해내서 몸에 나쁜 영향을 미치지 않게 해야 하고요. 만약에 이미 증상이 나타난 상황이 되었다라고 하면은 구토 처치나 활성탄을 먹이지 못하는 경우들도 있어요. 근데 그 와중에 증상이 나타났다? 그때는 반드시 수액 처치를 하면서 입원을 해서 대증 처치를 해야 되겠죠. 만약에 입원까지 해야 되는 정도가 됐다라고 하면은 반드시 혈액 검사도 반복해가면서 신경계 평가도 반복해서 해가면서 여러 가지 혈압, 체온 등도 반복하면서 확인을 하면서 아이의 상태를 모니터링 해야 되겠습니다.
지난번에 말씀해 주셨던 얘기가 사람 음식을 잘못 먹었을 때 했던 치료랑 좀 비슷한 부분이 많네요.
이게 독성 물질을 섭취를 한 것이기 때문에 일맥상통하는 내용이 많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러한 상황을 막기 위해서 집에서 할 수 있는 예방법들은 뭐가 있을까요?
아이들의 접근을 막는 것이 가장 중요하겠죠. 그 강아지들은 대부분의 플라스틱 통을 다 씹어 먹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고양이들은 시건장치가 안 되어 있는 서랍이나 캐비넷을 열어가지고 약을 찾아내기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반려동물들의 접근이 불가능한 곳에다가 반드시 시건장치를 해 놓으신 보관함을 따로 구비를 해 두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그 강냥이들이 가장 약을 많이 훔쳐먹는 경우는 우리들이 가지고 다니는 핸드백이나 가방에서 약을 꺼내 먹는 거예요. 그래서 외출하고 다시 돌아오신 경우에는 그 약들을 반드시 보관함에다가 두는 습관을 들이셔야 됩니다.
네, 그럼 지금 말씀해 주신 것 외로 이제 주의해야 될 상황이 있을까요?
수의사와의 상의 없이 약품을 먹이지 않는 것이 중요하겠죠. 사람 약은 물론이고 강냥이들에게 이미 처방이 되었던 약들도 반드시 계획하에 투약을 하셔야 됩니다. 또한 그 독성물질을 먹었다고 소금이나 과산화수소를 먹이라 라는 게 인터넷에 있는데요. 정말 정말 위험할 수가 있습니다. 독성물질을 먹은 경우에는 반드시 수의사의 진료를 받으시기를 권고드립니다.
네, 원장님 오늘도 이렇게 정말 좋은 말씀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가끔 가다가 저희 병원에서도 약품 사고로 내원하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안녕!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안녕.